자신의 선거법 위반 첫 재판에 출석을 했습니다. 조금 전에 2시간여 만에 끝이 났던데요. 출석 때는 자신의 이름을 연호하는 지지자들 진정을 시키던데요. 화면으로 보시고 오겠습니다.
이런 개인적 송사 때문에 우리 경기도 도청을 잠시 비우게 된 것에 대해서 우리 국민 여러분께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대한 빨리 재판을 잘 끝내고 도정에 지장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사필 규정을 믿고 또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믿습니다. 다 국회에서 비롯된 것이고 법정에서 잘 설명하면 해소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 모든 혐의 다 부인하시는 것 같은데 무죄 입증 좀 자신 있으십니까?
글쎄, 세상사 뭘 다 자신하겠습니까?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또 하늘에 맡겨야지. 네.
지사님 오늘 첫 재판 뭐 어떻게 하셨는지.
끝나고 또 합니까? 열심히 설명드렸습니다. 사실에 기초한 합리적 결론이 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래요.
네, 오셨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네.
그의 입가에는 공판 이후에 얼굴에서 미소가 떠나질 않았습니다. 당 색깔인 파란색 넥타이를 메고 나온 이재명 지사였는데요. 오히려 변호사보단 내가 더 변론을 <laughs> 잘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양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일단 오늘 첫 번째 이제 재판이었고 사실 2시간 정도 넘게 걸렸어요. 근데 보통 이제 형사사건이라고 할지라도 첫 재판이 이렇게 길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첫 재판은 검찰이 이러이러한 혐의로 우리는 재판을 원합니다라고 설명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피고인 측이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듣는 정도입니다.
네.
뭐 증거조사 같은 걸 하거나 아니면 증인신문을 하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길진 않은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혐의 사실 하나하나를 다 조금 전에 이 지사가 직접 얘기를 하신 것처럼 본인 직접 설명을 하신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변호사들이 형사사건이 됐건 민사사건이 됐건 참 힘든 게 의뢰인이 원하는 바를 법적으로 어떤 식으로 유리하게 정리를 해서 잘 전달할까.
네.
그러니까 일종의 뭐 통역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이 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본인이 누구보다도 그 사건을 많이 하셨던 변호사 출신이다 보니까 아마도 이제 아, 내가 변호사보다도 오히려 쉽게 설명을 잘했다.
네.
내가 가장 잘하는 얘기고 또 법적으로 어떤 것이 문제가 되는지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아마 충분히 했다는 측면에서 말씀 마치고 나오는 길에도 표정은 좀 밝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네. 지난번 경찰 조사와 마찬가지로 사필 규정을 이야기를 하던데요. 합리적 결정을 믿는다. 왼쪽이 아마 들어가기 전, 그리고 오른쪽이 공판 이후에 이재명 지사 조금 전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참 경찰에는 뭐 법적 대응도 하겠다라 하는데 판사분들 앞에서는 좀 <laughs> 이렇게 나름대로 고분고분 하시는 게 아무래도 결론은 그분이 정치 생명은 그분들이 쥐고 있으니까 하는 걸까요?
그렇죠. 그렇죠. 최종의 이 판결의 결정권은 재판장에 <laughs> 쥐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중에 이제 피고인으로 지금 나와서 재판에 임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재판장한테는 고분고분하고 공손하고 가장 말을 잘 듣는 게 정확한 겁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 재판장에 나가기 전까지의 경찰의 수사나 검찰의 기소 단계에서는 자기 의견을 굉장히 많이 피력을 했었죠.
네.
경찰 같은 경우 사실은 굉장히 많은 정치적 공세까지 했었고 검찰에 대해서도 많이 그랬었는데 그러한 것들 다 뒤로 하고 어쨌든 오늘 1심 재판 첫 공판이 열렸기 때문에 아마 이 지사로서는 이 재판에서 1심에서 어떻게든 무죄를 이끌어내려는 게 최대의 전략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사필귀정 합리적 결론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자신도 변호사 출신이니까 훨씬 더 많은 법률적 지식과 이 전문성을 동원해가지고 많은 설명을 본인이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보면 들어갈 때 모습과 나왔을 때 모습 보면 나왔을 때가 조금 더 여유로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왔을 때는 지지자들하고 일일이 악수도 하고 또 웃으면서 대화도 나눈 걸로 봐서는 이재명 지사 스스로 생각하기엔 오늘 2시간 정도의 공판이 나름대로 좀 잘하지 않았느냐라는 좀 자신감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여론 관리까지 다 하는 이재명 지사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지자들에게는 침묵해달라 이야기를 하면서요. 아까 쉿 하면서 더 연호하지 말아달라라고 자제를 시키던데 말이죠. 이분은 지금 대장동 개발 사업, 이 허위로 수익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고요. 검사 사칭했다. 이런 혐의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사직을 잃을 수도 있다라는 그 정도까지 갈 수도 있습니까, 김 의원님?
그러니까 검사 사칭 혐의하고 대장동 개발이익 허위사실 공표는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된 거죠. 공직선거법 위반은 100만 원 이상의 벌금만 선고돼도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사직을 상실하는 것이죠.
네.
그리고 같이 기소가 됐던 친형의 정신병원 강제 입원 혐의, 직권남용 혐의에 대해서는 집행유예 이상의 형이 나오면 또 공직자로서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법적으로는요, 선거법 위반은 원래 1심을 2개월 이내에 끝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거의 매주 재판이 열려야 될 형편인데 선거법 위반이 제일 무섭죠.
6개월이네. 네, 네. 아, 네.
정치하는 사람들은. 100만 원 이상이면 아웃되니까요.
네. 아, 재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요. 두 번이나 재판이 더 있던데요. 자주 볼 수 있을 텐데 도정은 그럼 어떡하죠, 양 변호사님?
<laughs> 그 부분에 이제 이재명 지사가 선거 과정, 그러니까 수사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강조를 했던 부분이고 아마 그 경기도민 입장에서도 수사하면서 계속 이재명 지사의 얘기가 도정과 관련된 얘기는 안 하고 수사와 이게 재판 얘기만 나오다 보니까 상당히 불편했던 부분이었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아시겠지만 기억하시겠지만 이 지사가 그 과정에서 기자들이 막상 수사 과정 물어보면 다 경기도와 <laughs> 관련된 얘기들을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게요.
그 부분을 어떻게 하실지가 사실은 어찌됐든 본인이 저기 나가시는 시간 말고 뭐 지금은 뭐 휴가를 월차를 쓰셨다고 하지만 그 시간 외에 다른 시간 또 내가 일을 하겠다고 하도 국민들 입장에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이 지사가 이제 잘 설명을 해나가고 도정에서 보여주느냐가 또 경기도민들은 가장 큰 관심일 수도 있죠.
가외 시간을 내겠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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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형 강제입원과 관련해서는 이제 마지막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지금은 조금 수월한 것부터 먼저 챙긴다고 하는데 어떻게 결론을 전망하십니까, 교수님?
네. 글쎄요, 그러니까 세 가지 혐의인데 대장동 부지 관련된 허위사실하고 검사 사칭 허위사실은 사실은 이미 좀 간단한 사안이라고 좀 볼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도 초반에 재판장이 먼저 그것부터 심리를 하고 제일 중요한 관건이자 또 제일 중요한 쟁점이 붙었던 게 바로 친형 강제 입원 시도 논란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이에 대해서는 검찰 측 입장 확고하죠.
네.
공무원들 수십 명의 반대를 무릅쓰면서까지 오히려 자기 직권을 강화시켜가지고 강제 입원을 시도했던 것이고 그와 관련된 관계자들 증언도 사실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검찰은 아마 친형 강제 입원 시도와 관련해서 확실한 자신감을 가지고 기소를 한 걸로 보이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제 재판부 판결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아까 우리 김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친형과 관련된 이야기는 사실은 이게 공직선거법상이 아니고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것은 형이 좀 다른 맥락에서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허위사실 공표죄는 사실은 이게 공직선거법으로 관련된 것 때문에 이것이 더 치명적이긴 합니다만 세 가지 사건 혐의 중에서 오히려 친형 강제 입원 시도 논란이 가장 쟁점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재판부가 어떻게 판결할지가 아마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어쩔 수 없는 정치인인 것 같아요. 이재명 지사가요. 들어가기 전에는 조용히 하세요. 여기서 시끄러우면 안 됩니다라고 하다가 나올 때 보니까 악수하면서 정말 대선 주자처럼 보이더라고요, 의원님.
왜냐면 법원 이내 100m 안에서는 집회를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법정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만약에 시끄러우면 안에 있는 재판부도 다 듣거든요.
아, 그래요.
사실은. 예, 들리거든요. 저 수원 법원 건물이요. 약간 가건물 비슷해갖고 이렇게 방음이 잘 안 됩니다.
네.
사실은.
아, 그럼 판사분들은 뭐 하는 거야? 라고 안에서 생각하실 수 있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좀 조용히 시킨 것이 아닌가 싶고, 재판이 끝나면 재판부가 먼저 퇴정을 하죠. 그러니까 저 법정 주변에서 먼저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조금 시끄러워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뭐 악수도 하고 여유를 좀 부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조심조심한 저 왼편에 법정 들어가기 전에 이재명 지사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예. 왜 우리 속담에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디 들어갈 때 마음하고 나올 때 마음하고 틀리다고.
아, 네. 그러니까요. 이재명 지사의 오늘 전과 후, before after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